2014년 12월 땅콩회항 사건을 기억하실 겁니다. 당시에 뉴욕에서 서울로 출발하는 비행기 1등석에서 땅콩을 까서 주지 않고 껍질째 주었다는 이유로 조현아 대한항공 부사장이 게이트를 떠난 항공기를 다시 돌릴 것을 명령했고, 당시에 수석 승무원이었던 박창진 사무장을 비행기에서 내리게 했던 사건이었습니다. 소위 오너 일가의 갑질 사건으로 대중의 큰 공분을 샀지만 이 사건은 사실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대한항공에서 발표한 사과문에는 조현아 부사장을 옹호하고 책임을 승무원에게 떠넘기는 행태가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논란이 되자 결국 조현아 씨는 부사장직에서 물러나고 조양호 대한항공 회장이 대국민 사과문을 발표했지만 뒤에서는 증거인멸을 시도하고 거짓 진술을 강요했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사태는 계속 확산되었습니다. 법정 공방 끝에 조현아 씨는 징역 10개월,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게 됩니다. 이로부터 3년여가 지난 뒤에 여론이 잠잠해지는 듯 싶으니 조현아 전 부사장은 다시 경영 일선으로 복귀했는데요. 피해자는 이후에 공황장애를 겪고 뇌에 종양까지 생겨서 수술을 받는 동안 가해자는 다시 복귀하는 모습, 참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조현아의 동생인 조현민 대한항공 전무가 광고대행사 직원에게 고성을 지르고 물컵을 던지는 갑질이 또 발생했습니다. 어머니인 이명희 일우재단 이사장은 공사 현장에서 노동자에게 폭력을 행사하고 운전기사에게 욕설하는 것이 드러났죠. 큰딸은 땅콩 때문에 비행기를 돌리고 아들은 자신을 단속한 교통경찰을 치고 도주하고 70대 노인을 폭행하고 둘째 딸은 하청회사 직원에게 물병을 집어던지고 폭언을 하고 할 말이 없습니다. 국적기인 대한항공의 회장 일가에서 계속해서 일어나는 갑질. 그런데 이런 일이 단지 한 기업, 한 가족만의 문제일까요? 누군가의 생존권을 쥔 사람들의 횡포에는 권력을 매개로 일어나는 어떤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는 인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땅콩회항 사건의 피해자 박창진 전 사무장이 그때의 일과 그 이후의 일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바로 플라이백이라는 책을 통해서요. 갑질 문화는 우리 사회에서 사라질 수 있을까요? 책과 함께 그리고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시죠. 안녕하세요. 독서남의 책 읽는 날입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앞서 말씀드린 땅콩 사건의 피해자 박창진 전 사무장의 책인 플라이백입니다.
제목이 무척 의미심장한데요. 플라이백은 항공 용어로 회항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2014년 땅콩회항 사건을 말하는 거겠죠. 그리고 다시 난다 이런 뜻도 읽을 수 있는데요. 어려움을 딛고 다시 일어서서 날고자 하는 저자의 뜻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책에는 저자가 비행기에서 강제로 내려야만 했던 그날부터 어떻게 자신의 주체성과 권리를 되찾아 다시 날고자 하는지 그 여정이 담겨 있습니다. 책은 총 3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부는 땅콩회항 사건 이전, 2부는 그 사건과 직후, 3부는 그 이후부터 오늘까지의 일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먼저 1부에서는 대한항공에 입사한 뒤부터 조 회장 일가의 막강한 파워와 감시 속에서 어떻게 살얼음판 위를 걸으며 승진을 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눈 밖에 나서 버려졌는지에 대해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기업에서 살아남기 위한 제도들이 상세하게 써 있는데요. 겉으로는 유대와 화합을 강조하는 팀 제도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서로를 감시해서 통제와 관리 감독을 하는 감시 체계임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아파서 병가를 쓰면 팀 전체의 인사고과에 마이너스가 된다든지, 업무 중에 상해를 입어도 팀 전체에 마이너스가 되고, 비밀리에 팀장과 팀원을 감시하고 검열하여 평가하는 엑스맨 제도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밝고 친절한 승무원들의 서비스 뒤에는 목에 칼자루를 대고 횡포를 일삼는 대한항공의 만행을 폭로합니다. 묵묵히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했던 박창진 전 사무장은 회장 일가의 비행에 자주 차출되고 능력을 인정받아 젊은 날에 빠른 승진을 합니다. 그러나 회항 사건 이후로 사무장이었던 저자는 팀장에서 부팀장으로, 그리고 다시 팀원으로 강등되며 노동자로서 겪을 수 있는 거의 모든 직간접적인 폭력을 겪게 됩니다. 2부에서는 그날의 일을 다시 상세하게 기술합니다. 언론을 통해 이미 많이 알려졌다고 생각했는데 책에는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았던 땅콩회항 사건의 내막과 사건 전후의 상세한 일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쓰여 있습니다. 원래 1등석 매뉴얼에는 땅콩을 까서 서빙하도록 되어 있었지만 알러지가 있는 승객을 고려해서 개봉하지 않고 제공하도록 매뉴얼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한 승무원이 바뀐 매뉴얼대로, 그러니까 땅콩을 개봉하지 않은 채로 조현아 씨에게 서빙을 했습니다.
이것이 원인이 되었고 바뀐 매뉴얼을 몰랐던 조현아 씨는 1등석에서 난리를 치고 승무원은 그 자리에서 한참이나 무릎을 꿇고 있어야만 했습니다. 결국 조현아 씨는 책임자인 박창진 사무장을 비행기에서 내리도록 명령했습니다. 이미 승강장을 떠난 비행기를 돌려서 말이죠. 원래 안전을 위해 비행기의 모든 통제권은 기장에게 있습니다. 그룹의 회장이든 대통령이든 비행기 안에서는 기장의 통제에 따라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항공법을 위반하면서 기장에게 명령해 비행기를 돌릴 수 있었던 이유는 회장 일가의 엄청난 파워와 폭력성에 있었습니다. 회항 사건만으로도 경악할 일이지만 더 놀라운 일들이 뒤에 이어집니다. 사건이 언론에서 계속 보도가 되고 대중의 관심이 쏠리고 조사가 시작이 되니까 회사에서는 증거를 인멸하고 거짓 진술을 강요합니다. 국토부 차원에서 조사가 시작되는데 조사관은 대한항공의 임원 출신인 사람이 오는가 하면 법정 조사에서도 변호인단을 동원한 다른 당사자들과 달리 혼자 검찰 조사실에 앉아서 갖은 압박에 시달렸습니다. 정부 조사와 사법조사 모두에 대한항공의 힘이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박창진 사무장은 언론을 통해 사건의 진실을 세상에 알릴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쯤에서 책을 읽는 내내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책을 읽는 것만으로 머리가 아프고 숨이 막히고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그러나 누군가는 이보다 더 심한 고통을 겪었고 지금도 겪고 있기 때문에 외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고통을 감내하며 계속 읽어나가고 이렇게 영상으로 알리는 것이 제가 그들의 고통에 동참하고 돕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신경쇠약과 공황장애에 시달리던 저자는 피해 당사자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인간으로서의 권리, 근로자로서의 권리를 포기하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앞에 닥쳐온 것은 질병, 동료들의 불편한 관심, 회사의 인사보복, 따돌림, 언론의 자극적인 보도, 무분별한 신상유포, 극도의 스트레스로 인한 공황장애와 뇌종양이라는 몸과 마음의 질병이었습니다. 3부의 제목은 지지 않을 용기입니다. 이 이후에 저자가 어떻게 투쟁하고 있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회사 안팎에서 여전히 차별에 시달리면서도 새로운 사람들과 마음을 모아 권리를 찾는 싸움을 여전히 계속하고 있습니다. 언론을 통해서 이 사진을 보신 적이 있으시죠? 대한항공 직원들이 부당한 권력에 대한 저항의 상징인 가이 포크스 가면을 쓰고 규탄 집회를 하는 모습입니다. 가면을 쓴 이유는 아시겠지만 회사에 반하는 사람들에게는 철저하게 보복을 하기 때문입니다.
노예의 삶을 거부하고 인간의 존엄성을 되찾는다는 기치 아래 직원연대라는 새로운 노조가 출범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책을 덮으며 우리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대한항공만의 문제일까요? 조씨 일가만의 문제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사회 전반에 대해 생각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일은 누구라도 그리고 언제라도 겪을 수 있는 일입니다. 박창진 전 사무장님도 땅콩 사건 이전까지는 성실하고 능력 있었던 승무원이었습니다. 이런 일이 닥칠 줄은 꿈에도 몰랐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모두 소비자인 동시에 노동자잖아요. 지금은 아니더라도 언젠가 노동자가 될 거잖아요. 그것이 가사와 육아일지라도 엄연히 노동입니다. 노동의 현장에서 생존권을 쥔 권력자들의 전횡과 폭력이 일어나지 않도록 견제할 수 있는 감시 체계들이 필요합니다. 언론과 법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생길 때마다 억울한 피해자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주위에도 권력에 짓밟힌 피해자들이 있는데요. 가장 문제가 되는 일은 2차 가해가 수도 없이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우선 피해자에게 책임을 돌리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창문이 열린 집에 도둑이 들었다고 창문을 열어둔 사람의 잘못은 아닙니다. 옷을 야하게 입었다고 술에 취했다고 해서 성폭력의 원인을 제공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누구에게도 나를 함부로 할 권리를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피해자를 소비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성폭력 피해자의 신상이나 영상을 찾는다든지 하는 것은 피해자를 두 번 죽이는 일입니다. 가해자를 처벌하고 피해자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일 이상의 관심은 2차 가해가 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서지현 검사가 미투 운동에 동참하여 법조계를 발칵 뒤집었을 때 어떤 사람들은 서 검사의 성형 여부나 평소 행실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사건의 본질은 그것과 아무런 상관이 없고 오히려 이런 관심들이 사건의 본질을 흐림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언론에서도 그런 기사를 썼습니다. 기레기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기사죠. 피해자 중심의 사고가 필요합니다. 사과 역시 피해자가 납득할 수 있지 않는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조현아 씨는 여론이 잠잠해지자 3년 뒤에 칼호텔 사장으로 경영 일선에 복귀하고 피해자는 비슷한 시기에 머리에 종양수술을 받았습니다. 가해자는 죄의 값을 치르고 아무 일이 없었던 듯이 살아가고 피해자는 평생 상처와 질병과 함께 살아가는 뒤바뀐 모습은 이제 사라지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인식과 행동을 개선하고 제도와 정책을 바꾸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일에 우리가 가장 쉽게 힘을 보탤 수 있는 방법은 공감과 관심, 더 나아가서 연대를 하는 겁니다. 대중의 관심만으로도 부당한 권력 집단에게는 압박이 되고 관심이 쏠리면 수사와 재판 과정에도 다른 힘이 개입할 여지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만하면 됐다, 언제까지 우려먹냐, 이런 말이 2차 가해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직 해결된 것이 없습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연대가 변화의 원동력입니다. 그래야만 인식과 제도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책의 한 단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책의 244쪽입니다. 혹자는 내게 약자를 위한 보호막조차 없는 사회에서 왜 굳이 이 처절하고 외롭고 질게 뻔한 싸움에 나섰냐고 묻는다. 내가 아무리 투사가 되어 사회를 변혁하자고 외친들 무엇이 바뀌고 어떤 일을 할 수 있겠느냐고 말이다. 그런 질문을 받으면 나는 그들에게 말한다. 적어도 나라는 한 사람은 바뀌었다고. 또 다른 사람들은 다시 그날 그 순간 뉴욕 공항에 비행기로 돌아간다고 해도 똑같이 할 것이냐고 묻는다. 나는 또 그럴 것이라고 답한다. 한 인간이 힘의 우위를 내세워 타인의 인권을 침해하거나 강탈해서는 안 된다는 신념이 생겼기 때문이다. 무엇보다도 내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서라고, 이 가치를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다 할 것이라고 말할 것이다. 일을 하고 돈을 받는다는 건 기본적으로 노동시장에서 우리의 능력이 돈으로 계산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일종의 약속인 거죠. 그러나 어떤 인간도 돈으로 환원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누구에게도 우리를 함부로 할 권리를 주지 않았습니다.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저는 책 읽는 날 독서남이었습니다.